안녕하십니까. 현재 마이다스밸리 컨트리클럽에서 근무하고 있는 전경준이라고 합니다. 지방 관광경영학과를 다니던 중 제대를 하고 취업에 대한 고민이 생겼는데 마침 실무 중심의 학교가 있다고 들어가지고 서울현대 전문학교를 택하게 되었습니다. 교육과정은 다른 제가 타 학교와 비교했을 때 이제 관광경영학과는 실무 중심의 교육이 필요하다고 생각했었는데 이 학교에서는 실무 중심의 교육을 많이 진행해 주셔가지고 지금 제가 입사해서도 이 분야에 많이 필요하는 그런 정보나 아니면 이제 업무 그런 걸 많이 배우게 되었습니다. 처음에는 이제 많이 좀 불안도 많이 했습니다. 제가 아무래도 이제 그 전 학교를 다니다가 이제 중퇴를 하고 이 학교를 선택했기 때문에 과연 내가 취업을 잘할 수 있을까라는 고민도 많이 했었는데, 현장에서 계신 교수님들이 많아서 학교 교육 과정이 거듭될수록 좀 그런 불안감은 좀 많이 없어졌습니다. 저희 골프장 같은 경우는 이제 시즌별로 비시즌과 시즌으로 나뉘는데 시즌 같은 경우는 진짜 너무 바쁩니다. 너무 바빠서 진짜 서로 얘기할 시간도 없고 그러는데 눈이 내리기 시작하면은 저희가 동계 휴장을 들어갑니다. 한 2개월 정도 들어가는데 그때는 이제 자기 개발을 통해서 좀 더 나은 진로를 선택할 수도 있고요. 부족했던 외국어나 자기가 하고 싶었던 취미 활동도 그때 이제 할 수 있기 때문에. 근데 또 좋은 조건은 이제 그때 100% 유급 휴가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처음에 왔을 때는 이제 골프장 특성상 이제 산지에 주로 있기 때문에 이제 교통이 좀 불편합니다. 솔직히 교통이 많이 불편한데 그거 빼면은 이제 숙식도 제공해주고 유니폼도 다 주고 따로 돈 나갈 데가 없기 때문에 그거 말고는 크게 불편한 점은 없었던 것 같습니다. 제일 기분이 좋았을 때는 제가 이제 최상의 서비스, 제가 지금 최상의 서비스를 한다는 생각은 안 하지만 그런 자부심을 항상 갖고 있습니다. 제가 하는 서비스는 최상의 서비스다. 근데 이제 그걸 이제 제가 했을 때 이제 고객님들께서 이제 만족하시면서 경제적으로나 이제 위로 차원에서 말 한마디라도 해주실 때가 가장 기분이 좋아요. 관광 현장 실습은 이제 호텔에서도 했었고 아르바이트도 이제 호텔에서, 저는 호텔에서 되게 많이 아르바이트도 했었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이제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많이 그런 거를 했기 때문에 취업해서도 단기간 내에 빠르게 이 일을 습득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마케팅 전문가가 되는 게 최종 꿈인데 그걸 이루기 위해서는 현장 경험도 중요하고 고객들의 성향이나 이제 그런 게 제일 중요하기 때문에 지금 많이 배우고 노력하고 있습니다.